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헛된 말이 어찌 끝이 있으랴. 네가 무엇에 자극을 받아 이같이 대답하는가. 나도 너희처럼 말할 수 있나니 가령 너희 마음이 내 마음 자리에 있다 하자. 나도 그럴듯한 말로 너희를 치며 너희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 수 있느니라. 그래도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욥이 친구 엘리바스의 비판에 대하여 두 번째로 변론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한 자로 살아온 욥에게 갑작스럽게 다가온 고통은 참으로 굉장히 깊은 아픔이었을 것입니다. 하루 사이에 그는 자식을 잃었고 재산을 잃었고 또한 스스로 재 가운데 앉아서 기와장으로 자신의 몸을 긁어야 할 정도로 심각한 질병도 앓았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욥의 친구들은 욥을 찾아와 인과응보적 사고로 욥을 비판하였고 이로 인하여서 욥은 또 다른 절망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친구들은 분명 당시 시대의 지혜자요 하나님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들이었지만 분명한 것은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욥의 논란은 더욱 언성이 높아졌고 서로에게 커다란 상처를 줍니다. 친구들은 욥에게 계속하여 번갈아 가면서 죄를 지었으니 벌을 받는 것이 맞다라고 하는 인과응보적 사고에서 고통을 불러온 죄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속히 회개하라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친구들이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해야 하나님의 용서와 도우심을 욥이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이죠. 그런데 어리석은 욥이 도대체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은 안타깝게 여깁니다.
반대로 욥은 그들의 이야기에, 친구들의 이야기에 동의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항변할 수밖에 없었고, 이에 대하여 믿었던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증인으로서 자신을 돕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계속하여 질책하니 서운하기도 하고였고 답답하기도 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욥은 다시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욥은 친구들을 향하여 재난을 주는 위로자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의 말이 조금도 욥에게는 위로가 되지 못하고 있고 오히려 근심만 더하는 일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그들의 헛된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다고 그렇게 결단한 것이지요. 왜냐하면 진정한 위로는 하나님에게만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는 욥처럼 여러 모양의 고난을 당한 사람들을 봅니다. 그런데 고난 가운데 있는 이들이 고난을 이겨내는 방법은 서로 다릅니다. 첫째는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통하여 위로와 격려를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위로와 격려는 한계가 있습니다. 위로한다고 하지만 결국은 위로가 안 됩니다. 그래서 결국 욥처럼 고난당한 이들에게는 인간의 위로 격려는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봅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려는 입장입니다. 분명한 것은 환난 날 다가오신 하나님은 우리를 진정으로 도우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통당하는 이에게 다가가 함께 아파하고 울어주고 돌보아주고 손을 내밀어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공허한 위로가 아니라 진실한 위로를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교회 여러분, 여러분이라고 한다면 어떤 위로를 받기 원하십니까? 어떤 필요가 필요하십니까? 바라기는 우리를 진정으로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탕자를 감싸안는 아버지처럼 우리를 감싸 안아 주실 것입니다. 따라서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위로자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위로자로서 세움받은 여러분도 이제 하나님의 마음으로 믿음의 가족들을, 교우들을, 그리고 세상의 이웃들을 위로하시고 돌보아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친구들의 말이 아니라, 욥의 친구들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로, 말씀으로 서로의 상처를 감싸 안고 돌보아 주기 원합니다. 정죄하고 조롱하는 것이 아니라 화해와 위로의 말로 서로를 토닥여야 할 것입니다. 소망과 용기를 가지도록 서로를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디베랴 호수에서 베드로와 제자들을 바라보십니다. 예수님의 부활 기쁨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고 여전히 패배자가 되어서 물고기를 낚고 있는 베드로와 제자들을 그냥 둘 수 없으셨기 때문인 것이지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하여 먹을 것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부인하여 아파하는 베드로에게 물으시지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은 어떻게 네가 나를 배반할 수 있느냐? 너는 나와 끝까지 함께한다라고 약속해놓고 어떻게 제일 먼저 도망할 수 있느냐? 나를 모른다라고 부인할 수 있느냐? 그렇게 묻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시며 베드로를 향한 자신의 사랑이 여전함을 고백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베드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다시 양을 치라라고 하시며 베드로를 자신의 제자로 품으시고 그의 마음을 도닥이시며 제자직을 회복하시고 인도하신 것을 봅니다. 여러분, 오늘 베드로를 향한 위로를 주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로하시는 말씀을 들으시도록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위로의 말을 타인에게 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요청하시고 명령하실 줄 믿습니다. 분명한 것은 욥이 만난 하나님은 우리를 죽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바라기는 이 시간 고통당하고 있는 이를 바라보시고 돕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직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시고 또한 위로를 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선하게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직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힘겨운 시대입니다. 하나님, 매일 이른 아침에 삶의 한 발을 내딛기가 두려운 그런 시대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의 발걸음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믿음의 용기로 담대하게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위로자 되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 내어 맡기오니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한 가지 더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위로자 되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뱀을 통하여서 우리가 위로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하나님의 위로자로서의 사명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기다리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긍휼을 전하는 사랑의 위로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위로자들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돌보시는 귀한 역사가 사람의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는 자로 살아가기로 작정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위해, 귀한 가정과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